할렐루야. 우리 한번 기도드리시고 우리 수요 예배 드리도록 하십시다. 고마우신 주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살아계시는 주님 앞에 또 이렇게 수요 예배를 맞이하여 예배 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스럽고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에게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육십 장 한 장 부르도록 하십시다. <clears throat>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다섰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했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예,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우리 이십육 절까지 함께 함께 보도록 하십시다. 이십 절 제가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합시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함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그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첫 열매이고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절대적입니다. 모든 신앙은 바로 이 예수의 부활 사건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부활을 확신하고 믿고 그 부활 신앙에 감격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면서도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감격을 그렇게 뜨겁게 느끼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것은 실로 심각하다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입을 열었다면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그가 기록한 많은 서신 가운데 거의 대부분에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습니다. 강조를 많이 하셨지요. 그의 신앙의 절대적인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케리그마입니다.
그는 특히 고린도 교회에 부활에 대해서 참 강조를 많이 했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 한 장을 할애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를 믿는 성도들의 부활에 대하여 강조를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참으로 우리가 연구해야 될 대상입니다. 그 교회는 방언과 방언 통역과 예언과 지식과 지혜, 병 고치는 은사 등등 은사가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만큼 문제가 많은 교회도 없었습니다. 은사가 많은가 하면은 그 반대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영적, 도덕적, 그리고 윤리적인 면에는 엉망이었습니다. 소송이 있었고 근친상간이 있었고 분쟁과 시기와 교회 내의 분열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신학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부활신앙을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육은 죽음을 통하여 영원히 사라지고 영만이 계속 살아남는다라는 이원론의 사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물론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부인하지는 않고 단지 죽은 자의 부활만 부인했습니다. 아주 그것은 교묘한 말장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은 곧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예수의 부활까지 부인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 교회에 참으로 힘을 내어서 강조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틀림없는 역사적 사건인데 여기에 대한 증거가 구약에 예언되어 있던 것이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실천되었고 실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당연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갑자기 일어난 해프닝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대로 성취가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구 절에는 죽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했고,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라고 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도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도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한 목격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목격자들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 오 절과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어떤 일이 사건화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은 그 증인이 오백 명 이상이나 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수의 증인들이 있기에 예수의 부활 사건은 부인할 수 없는 실제적 사건이기에 결코 부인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만약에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의 말처럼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인하는 것이 되며, 만약 그리스도의 부활이 실제적인 사건이 아니라면 엄청난 폐해가 초래될 것임을 만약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가정법을 사용해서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이 부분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살지 못했다면 사도들이 전파하는 모든 것이 다 헛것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사도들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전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했으면은 고린도 교인들이 믿는 믿음도 헛것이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의 믿음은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했다면 사도들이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될 것이다. 사도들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증거했기 때문에 만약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못했다면 사도들은 모두가 거짓 증인들로 사기꾼으로 판명되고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만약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했다면 너희 믿음도 헛되다. 이 말은 너희 믿음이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철저하게 너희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했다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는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못했다면 우리 모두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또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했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부활 때문에 목숨을 바쳐가면서도 순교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서 이 세상을 떠난 모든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선진들은 다 그들은 망한 인생이 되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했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소망이 이 생에 제한된 것에 불과하다면 그리스도인 삶 전체가 허무하며 비그리스도인보다 더 불쌍한 존재가 될 것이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모든 걸 포기하고 희생하면서 살아왔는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믿지 않는 사람보다 우리는 더 불쌍한 존재로 전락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가정적인 질문에 반하여 이십 절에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실제적으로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모든 성도들의 부활을 위한 첫 열매가 되었었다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성도들의 부활의 필연성을 말하기 위하여 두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 질서인 파종의 법칙과 다른 하나는 대표 언약의 원리입니다. 파종의 법칙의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다. 파종의 법칙은 예수의 부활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을 하는 것으로부터 설명이 되어집니다. 첫 열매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것의 첫 곡식닥이나 열매를 먼저 거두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첫 열매는 모든 수확물을 대표하는 것이요, 후에 계속해서 거두어 드릴 결실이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것은 죽은 성도들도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테면은 첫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은 우리 주님 예수님이 다시 재림 오실 때에 일시에 부활하게 되는 끝물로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머리요, 교회가 몸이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머리인 그리스도가 부활한다면 몸인 교회는 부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이것은 바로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 예수님이 재림 오실 때 이루어지게 될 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필연성을 설명하는 또 하나의 비유인 대표 원리, 대표 언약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에 대하여 바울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인류 조상 아담은 육적인 대표자일 뿐만 아니라 언약의 대표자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최초로 아담과 약속을 맺었지요. 동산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않으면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이며 선악과를 따지면은 결국은 죽게 된다는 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아담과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인간의 자연적인 대표자일 뿐만 아니라 언약의 대표자였습니다. 아담 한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후손인 모든 인간이 다 사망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의 언약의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는 새로운 구원을 위한 언약의 대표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위해서 인간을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조건으로 해서 모든 인간들은 그 죽음에서 영생을 얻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의인이 됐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안에서 반드시 언약의 대표자인 영생과 부활의 언약의 대표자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부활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했기 때문에 언약의 대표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역시 우리도 부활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인간은 언약의 대표자인 아담 안에서 죽었고 새로운 언약의 대표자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 사이는 분명한 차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의 차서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먼저 부활의 첫 열매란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요, 마지막에는 불신자의 부활과 더불어 최종적인 심판과 종말이 온다는 말입니다. 이때에는 그토록 인간에게 정죄와 두려움과 절망을 안겨다 준 사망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동시에 이루어질 성도의 부활로 인해 더 이상 공포와 두려움을 줄 수 없게 되며 모든 만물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이니 이는 천, 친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는 자신에게 복종한 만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자신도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구속의 역사는 끝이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위대한 역사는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확신하고 이 예수의 부활을 나의 부활로 믿고 받아들이고 확신하게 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이어 우리도 부활하게 되고 그 부활 신앙 안에서 우리는 늘 승리하는 이 세상의 삶을 살게 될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이 세상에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 주님 예수님이 다시 올 때 무덤이 열리고 우리도 부활하게 되어 영광스러운 주님과 함께 신천신지의 주인공으로 우리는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하십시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부활도 확신하십시다. 우리의 승리도 확신하십시다. 우리의 영광도 확신하십시다. 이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시간 찬송가 한 장 부르십시다. 찬송가 백육십일 장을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십시다. 찬송가 우리 백육십일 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승천하셨네. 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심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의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자는 죄인 죽어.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삼 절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아멘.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우리 한번 제가 기도드리고 통성으로 모두 다 기도하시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마우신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 속에서 분명히 있어졌고 오늘날 또 부활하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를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다시 올 때, 오실 때 우리 모두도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그때는 사망이 힘을 쓰지 못한, 못하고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우리 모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영광스러운 부활체의 몸으로 신천신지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주님과 만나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복된 생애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부활의 신앙을 확실히 가짐으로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